안녕하세요, 토토로가든입니다. 안녕. 와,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. 정말. 그래서 오랜만에 찍는 영상이라 그냥 요즘 좀 근황들을 알려드릴까 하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저는 요즘 사실 이제 대학교 졸업을 해가지고 백수처럼 살고 있어요. 백수처럼 살면서 친구랑 만나서 놀기도 하고 그러고 있는데 사실 그렇게 막 자주 나가는 것도 아니어가지고, 그리고 또 학원을 알아보고 있어요. 미래 취업을 위해 학원을 또 알아보고 있고, 그리고 또 요즘 다이어트를 되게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사실 근황이 이게 다예요. 그냥 이러고 백수처럼 살고 있습니다. 하루하루를. 또 얘기 나눌 게 뭐가 있을까요? 변한 거는 딱히 없는 것 같고, 뭐 할 말이 있나? <laughs> 그냥 사실 백수의 하루, 백수의 생활 이런 걸 막 브이로그를 찍고 싶은데, 사실 제가 막 어딜 가는 것도 아니고 집에서 딱히 뭘 하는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보여주기에는 조금 다 똑같을 것 같고 재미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거는 찍지 않을 것 같아요. 찍으면 좋긴 하겠지만 나중에 친구들 만나게 되면 찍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, 사실 지금 3월 달이 넘어가지고 주변 친구들은 다 학교를 다니고 있어서 사실 조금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도 이제 요즘 좀 많이 혼자 그냥 바빠요. 뭘 하고 있어가지고 일도 아니고 그냥 좀 뭐 하고 있는 게 있어서 좀 많이 바쁩니다. 그냥 바빠요. 그건 비밀이지만 바쁩니다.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살고 있다 하고 이렇게 근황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다음번에는 또 아무 말 주저리 주저리 한 것 같은데, 다음번에는 제가 어떤 콘텐츠로 또 왔으면 좋겠는지 나 이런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, 아마 오늘 찍으면 생일날 영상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. 생일 또 언박싱 2 또 찍어야 하니까. 그래서 아마 스포를 하자면 그때 올리거나 아니면 그 전에 한 번 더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동안 잘 지내시고 아프지 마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잘 지내시다가 영상 올리는 날에 만나는 걸로 할게요. 안녕!